오늘은 영업을 꼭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라는 단어, 그 단어만 들어도 굉장히 두렵고 뭔가 어려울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런데 사실 영업뿐만 아니라 모든 직업이 다 어렵습니다. 뭐 겉으로 보여지는 부분이 다가 아니기 때문에 다 속내를 살펴보면 고충이 존재하고 누구나 다 어려움을 이겨내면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비단 영업만 어렵다고 하는 것은 좀 어불성설일 것 같고요. 어쨌든 모든 일이 어렵다는 가정하에 영업이라는 것이 왜 기회의 땅이며 여러분들께서 꼭 경험해봐야 되는 중요한 일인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영업을 통해서 자영업자 마인드를 가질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뭐 누구나 다 많이 이야기하죠. 사업가 마인드가 필요하다. 근데 이 사업가 마인드가 필요하기 위해서는 환경 설정이 좀 강제로 이루어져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 강제 환경 설정이란 내가 일을 하지 않으면, 음, 다시 이야기할게요. 일을 하지 않는 게 아니라 내가 성과를 내지 않으면 돈을 못 받을 수도 있는 그런 구조. 예, 그게 강제 환경 설정이 되겠죠. 좀 더 쉽게 말로 풀어보면 기본급입니다. 기본급. 우리는 항상 직업을 구할 때 기본급이 있는 직업을 선호하게 되고 그 기본급이 있는지 실제로 물어보게 됩니다. 근데 그 기본급이 내가 만족할 만한 수준은 아니죠. 말 그대로 그 기본급이라 함은 내가 회사에 출근해서 머무는 시간에 비례해서 정해지는 최소한의 임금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약속이기도 합니다. 일종의 무언의 약속이죠. 이 회사에 이 시간까지는 나와서 종사하겠다는 무언의 약속. 하지만 영업은 그렇지 않습니다. 영업은 내가 모든 일들을 만들어서 해야 되고 내가 주체적으로, 자발적으로, 주도적으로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존재하지 않죠. 즉 기본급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사업이라는 단어가 리스크와 사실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본급을 멀리하는 시점부터 자영업자 마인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즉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강제 환경 설정, 즉 기본급이 없는, 내가 일하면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성과를 내지 않으면 돈을 못 받을 수도 있는 그런 구조, 그런 구조로 여러분들께서 몸을 던져야만 사업가 마인드를 비로소 견지할 수 있습니다. 내가 돈을 더 많이 벌고 싶고 내가 더 성공하고 싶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고 내가 사업가 마인드를 가지고 있고 난 사업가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큰 착각입니다. 그거는 강제 환경 설정 없이 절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는 마인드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영업을 하신다면 이 사업가 <laughs> 마인드를 정말 제대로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말로 일을 안 했을 경우가 아니라 성과를 안 냈을 경우에 그 책임은 다 내가 떠안아야 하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영업을 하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것에 대한 가치가 굉장히 크기 때문입니다. 내가 단순히 일을 종사하고 시간을 투자하고 일을 하고 있다고 돈을 받는 게 아니라 성과를 내야만 돈을 받는다는 것은 들어간 인풋에서 아웃풋을 확실하게 뽑아내야 된다는 일의 능률적인 부분에 집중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과정보다는 결과를 낼 수밖에 없는 일의 균형이 잡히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게 잡히지 않으면 도태될 수밖에 없고, 그게 잡히게 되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의 급여나 어떤 임금이 아닌 그것을 초월한 수준의 급여를 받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give and take 마인드입니다. 저는 이것을 피플 비즈니스에서 꼭 필요한 어떤 덕목이라고 보는데요. 아직까지도 제가 상담하는 사람들 그리고 동종업계 계신 분들조차도 이 give and take 마인드가 잡혀있지 않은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Give and take, 주고받다라는 개념이죠. 근데 이런 단순한 주고받다라는 개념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아니라 모든 비즈니스와 모든 사업은 사람과 사람 간에 이루어집니다. 그렇지만 단발적인 어떤 거래는 누구 한 명만 이득을 봐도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분명히 사람 두 명이 거래를 했는데 한 명만 이득을 보게 된다면 그 거래가 한 번은 이루어질지언정 두 번은 반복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업이 어려운 거예요. 이 단발적인 승리, 나의 이익만을 좇는 사람들은 이 피플 비즈니스에서 롱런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일을 하면서 오래오래 하시는 분들은 이 give and take 마인드가 명확하게 확립이 되고 패시브 스킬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 간에 사람이 함께하는 일이 모든 부분을 차지한다는 세상과 삶을 돌아볼 때, 그리고 우리 영업이라는 측면을 볼 때 이것이 자리 잡히면 굉장히 큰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령 아까 전에 한 명만 이득을 보면 처음 단발적인 거래는 이루어질 수 있을지 몰라도 두 번째부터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했죠. 하지만 두 명이 모두 이익을 본다고 하면 어떨까요? 이것을 윈윈이라고 하죠. 둘 다 이득을 볼 수 있는 거. 그리고 이것을 더 크게 봤을 땐 시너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나서 비즈니스를 함으로써 한 명만 이득을 보는 게 아니라 그 거래를 통해서 두 명이 다 이득을 보게 된다면 결국 그 거래가 계속 이어지면서 서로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을 연결시켜 주겠죠. 그래서 좀 더 비즈니스가 수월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더 나아가서 두 명이 아닌 제삼자가 개입돼서 그들을 또 서로 연결시켜 줄 수 있는 connecting이 될 수도 있습니다. 뭐 가령 서로 이득을 볼 수 있는 구조였는데 이 사람이 너무 신뢰가 가니까 그러니까 다른 사람까지 거기에 연결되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그것도 적극적으로 말이죠. 우리는 누군가에게 먼저 베풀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늘 받아올 생각만 해왔고 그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본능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기적이고 본인의 이득을 취하게 되어 있어요. 마찬가지로 항상 엄마, 그 부모님이라는 존재에서 무조건 내리사랑을 받아왔기 때문에 받는 것에 더 익숙하지 주는 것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되려 사람들한테 주는 거를 당연시하게 될 때, 그러니까 그들에게 가치를 전달하는 게 우선이고 그들을 만족시켜야 하면 궁극적으로 이 거래가 지속된다는 개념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더 나아가서 윈윈을 추구해야만 이 거래가 지속된다는 사실을 인지하게 됐을 때, 그리고 그것을 감정적이 아닌 무조건 비즈니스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게 될 때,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굉장히 성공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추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영업을 통해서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자기개발입니다. 자기개발이라는 뜻은 자기를 개발시킨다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자기개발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자기개발이 정말 나를 개발시키는 게 아니라 나를 평가하는 어떤 딱지, 라이센스 이런 것들에 시간을 많이 투여하게 되죠. 그리고 그런 것들을 하는 이유가 어떤 회사에 들어가기 위한 과정, 그리고 그런 어떤 자격 이런 것들을 부여받기 위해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지금 이 시간에 말씀드릴 자기개발은 나의 능력 자체가 향상된다는 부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매일 똑같은 일이 반복되고 똑같이 출근해서 시간을 채우면은 그 회사에서 잘릴 일이 없습니다. 뭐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이상 그냥 그 상태로 계속 가는 거죠. 그래서 똑같은 일이 반복되기 때문에 새로운 것들을 내가 흡수해서 현업에 적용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뭐 특별한 일이 또 없지 않는 이상 굉장히 멘탈이 나가는 일이라든지 이런 건 있을 수 없죠. 물론 똑같은 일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지루해질 수는 있지만 뭔가 급여를 못 받게 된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더 열심히 한다고 또 돈을 더 벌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나태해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퇴근하게 되면은 쉬게 되고 주말에도 휴식을 기다리게 되고 이러는 거죠. 그래서 평일 오 일이 주말 이 일을 위해 희생하는 시간 정도로 또 해석이 될 수 있겠고, 그렇게 시간들을 많이 보내고 계십니다. 근데 이게 나쁜 게 아니라 어쩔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상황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영업을 하시게 되면 이 영업이라는 게 멘탈 싸움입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사람들이 계속 만나야 되고 나는 무언가를 제안해야 되는, 결국 목적 있는 만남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멘탈 관리를 매일같이 하지 않으면은 일을 지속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내가 늘 나은 사람이 돼야만 사람들을 응대할 때도 더 잘할 수 있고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고, 그리고 내가 많이 알아야 고객들에게 더 양질의 정보, 그리고 사람들과의 소통에서도 더 자유로워지고 더 우위를 점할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자기 개발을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발전할 수 있고 그 발전에 대한 크기가 무한정이고, 그리고 내가 발전을 추구하지 않으면 결국 도태될 수밖에 없다는 어떤 위기 때문에 강제적으로 자기 개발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물론 이 자기 개발을 하지 않게 되면은 정말로 도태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현업에 종사하지 않고 있을 가능성이 높죠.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께서 나를 갈아넣는다는 어떤 마음가짐이 있으시다면 이 영업을 통해서 매일 같은 자기 개발을 하실 수 있는 강제적인 환경 설정에 스스로를 들여놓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영업이 자기 개발 측면에서 굉장히 유리하다고 봐요. 왜냐하면 매일매일 그런 책을 읽고 그런 영상을 보고 스스로를 되뇌어야만 할 수 있는 일이 바로 영업이거든요. 고객들을 만나서 에너지를 줘야 되고 늘 긍정적인 에너지와 할 수 있다는 자신감, 그리고 확신 있는 눈빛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자기 개발이 매일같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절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프로 세일즈맨들은 늘 자기 개발을 하죠. 마지막으로는 인생의 모든 것이 결국 영업이라는 사실입니다. 선생님들도 학생들에게 잘 보여야 되고 학생들에게 세일즈를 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관공서에 근무하고 있는 공무원들도 본인의 상사나 그러니까 찾아오는 시민들에게 세일즈를 해야 되죠. 뭐 백화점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종사하는 모든 인간관계야 사람이 밀접해 있는 모든 일은 다 세일즈가 필요합니다. 모든 것이 영업이죠. 삶이 영업입니다. 결국 우리는 누군가에게 잘 보여야 되고 그 잘 보여진 대상에게 기회를 얻는 법이니까요. 또 마찬가지로 누군가는 나에게 기회를 얻기 위해서 나에게 세일즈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영업이에요. 그래서 영업을 잘 하시게 된다면, 그리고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 서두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과 사람 간의 윈윈, 누구 하나만 이득을 보는 것이 아니라 give and take로 정말 서로 이익을 보면서 상생할 수 있는, 공생할 수 있는 그런 mindship, 그런 멘탈과 그런 마음가짐, 그런 사고를 갖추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영업을 떠나서 사업적으로도 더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울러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한 가지는, 우리는 영업을 시작하지만 이 보험 세일즈, 영업으로 시작해서 영업적인 성과를 내서 내가 그런 노하우를 정말 크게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 노하우를 누군가에게 확실하게 알려주고 전수시켜줬을 때 그들이 또 훌륭한 영업사원으로 성공할 수 있는 어떤 확신이 있다면, 그리고 그런 성공 사례가 있다면, 그리고 그런 모델이 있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조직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 조직을 통해서 어떤 그룹을 이끌고, 그리고 그 그룹을 지방 단위로 더 늘려가면서 완전 비즈니스처럼 할 수 있는 구조예요. 그리고 그런 비즈니스적인 성과를 냈을 때 또 그런 그룹 단위의 비즈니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얻게 된 사업 소득을 통해서 다른 곳에 투자할 수도 있고 또 다른 비즈니스를 같이 하시게 되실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금전적인 자유를 이루실 수 있는 굉장한 구조를 가지고 있죠. 물론 이런 것들이 다 생각처럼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피나는 노력이 필요하겠죠. 하지만 모든 것은 일말의 가능성을 보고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일이 다 리스크가 있고 리스크가 전혀 없는 일은 평탄하긴 하지만 큰 발전 가능성이 없듯이 이 영업이라는 것이 때론 두렵고 어렵고 실패 가능성이 높지만 성공하게 된다면, 그리고 피나는 노력을 통해서 원하는 것을 성취하게 된다면 그 이상의 아웃풋을 얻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한다면 전혀 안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영업에 대한 인식이 좋진 않지만 실제로 외국에서, 뭐 미국에서는 영업사원부터 시작해서 회사를 차리고 자수성가한 씨이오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금전적인 부분을 통해서 투자할 자금을 확보한 것도 맞지만 결국 세일즈를 통해서 얻게 된 그런 기본적인 패시브 스킬, 인간과 인간 간의 관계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 그런 것들이 자신을 성공으로 이끌었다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군다나 영업 실적을 내기 위해서 타협하지 않는 불굴의 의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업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영업을 고민 중이시라면 이 영상을 보시고 고민보다는 한번 도전해보겠다는 생각을 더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영업을 일단 당장은 어떤 사명감을 느끼는 거라기보다는 재무적 사고로 바라보면 내가 시간을 투여해서 아웃풋을 뽑아낸다고 했을 때 어떤 일보다도 더 많은 아웃풋을 뽑아낼 수 있을 겁니다. 잘 배우기만 한다면 말이죠. 그래서 저는 영업을 어디 가서든 할 수 있거든요. 어디 가서든 할 수 있고 그 어디 가서든 할 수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저한테 배워보고 싶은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